이제 동굴 안으로 들어갑니다. 와, 껌껌하죠? 안녕하세요, 필리핀 김원장입니다. 역시 빵빵시장은 아침부터 분주하네요. 시장에 나온 이유는 조금 이따 설명드리고 먼저 시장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장은 다 봤고 아이스박스에 넣을 얼음을 좀 사러 왔어요. 신기하죠? 아직도 이렇게 통으로 얼음을 팔아요. 그래서 잘라서 이제 <laughs> 제가 원하는 만큼 살 수 있습니다. 현재 시간이 3시 20분 정도 됐습니다. 학원이 조용하죠? 불이 다 꺼져가지고 저기 보면 이제 벨라만 보이네요. 여기 지금 차가 두 대가 대기하고 있어요. 밴 한 대, 그리고 여기 밴 한 대. 저희 기사들도 다 출근을 했고, 왜 이 새벽에 뭘 하고 있느냐면 <laughs> 저희가 오늘 2박 3일로 여행을 좀 떠나려고 합니다. 작년 10월에 원래 이제 10월 말에 여행을 가려고 하다가 태풍이 왔어요. 그래서 여행은 가지를 못했고, 근데 이제 얼마 전에 애들이 다 한국에 갔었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복귀를 다 했고, 같이 이제 방학이니까 여행 계획을 좀 한번 급하게 좀 짠 다음에 미리 갔다 와서 쉴 거 다 쉬고 이제 공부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급하게 여행 계획을 좀 잡아봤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는 친구도 있어요. 이제 준섭이라고 이제 1년 넘게 제가 데리고 있었는데 곧 한국으로 돌아가요. 그래서 그 친구 또 가기 전에 같이 여행 가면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아서 급하게 여행 준비를 했습니다. 원래는 볼리나오에 가서 또 시장을 볼 예정인데, 거기보다는 이 빵빵마켓에서 뭐 새우나 뭐 알리망고, 그 게나 뭐 고기 종류 이런 걸 사는 게 더 낫더라고요. 제가 이제 여러 번 하도 가보니까. 그래서 새벽에 이제 아까 시장 가서 구매를 좀 해왔고, 나머지 뭐 생선이나 아니면 뭐 조그만한 새우, 뭐 새우깡이라 그래서 튀기면 되게 맛있는 거 있거든요. 그런 거나 야채, 과일은 또 이제 볼리나오에 가서 장을 보려고 합니다. 볼리나오는 빵가시난이라는 지역에 있고요. 여기서는 지금 차량으로 안 막히면 한 4시간 반, 막히면은 한 6시간까지 좀 걸려요. 우선은 애들이 지금 다 나오고 있어서 애들 좀 챙기고 또 가는 중간중간에 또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공부 안 하고 놀러 간다니까 다 간다 그래서 지금 저렇게 다 나왔습니다. 너 때문에 가는 건 거 알지?
안녕하세요. 마지막 출연입니다.
못나.
저는 오늘 이 아닌 곧 한국에 갑니다. 엄마가 저 여기 계속 입고 싶은데 엄마가 허락을 안 해줘요.
가자. 이제 출발합니다. 갔다 올게요. 수고하세요. 볼리나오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선 리조트에 들어가기 전에 시장에 잠시 들렸어요. 아침에 빵빵마켓에서 장을 보긴 했는데 여기서 이제 아침에 바로 바다에서 잡은 생선이나 또 뭐 오징어 이런 것도 살 게 있나 보고 야채랑 과일 정도 좀 사서 가려고 먼저 들렸습니다. 저는 여기를 한 15년째 다니니까 그냥 편안합니다. 편안해. 뭐 불안하지도 않고 그냥 내 집 다니듯이 막 걸어 다니고요. 아이고 아이고. 사람들은 한국 사람이니까 막 쳐다보는데 저는 이곳이 익숙해요. 너무. 그냥 길도 알아서 잘 찾아갑니다. 2층에 올라가면 이제 생선이랑 이제 고기 팔아요. 한번 올라가서 또 오늘은 무슨 생선 들어왔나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조그만한 참치들, 생선 종류 엄청 많은데 이런 거는 매운탕 끓이면 맛있겠다. 안쪽으로 가볼까? 쥐치네. 쥐치. 이거 tuna. 날씨가 안 좋았나? 의외로 생선이 많이 안 들어왔는데.
아이, sugpo.
진짜 아, 싱싱하네. Magkano isang kilo? 350? 너무 센데? 제가 찾는 생선이 없어요. 좀 더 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fresh한데 이거는 얼마 왜 이렇게 많이 올랐지? 아니 오늘 뭐가 많이 안 들어왔네. 생선 종류가 많지 않아서 이따 11시쯤에 다시 나와 보려고 해요. 배가 그때 나갔다가 다시 들어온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은 과일을 좀 사고 계란하고 과일, 야채만 좀 사서 가려고 합니다. 이쪽으로 이제 해서 오른쪽으로 꺾으면 거기서부터 이제 과일 가게예요. 정확히 알고 있죠? 네. <laughs> 그리고 가다 보면 또 이제 아침에 빵 만들어서 파는 곳도 있어요. 아, 저는 왠지 모르겠는데 이런 시장에 오면 사람이 막 기운이 납니다. 기운이 나. 너무 좋아요. 이따가 야채도 좀 사가야겠다. 깡콩이랑.
무, 깡콩 무, 그 다음 오크라랑 이따 사서 저기 뭐 그 음식 좀 해달라 그러게. 시장은 이제 구경하는 재미가 있어요, 진짜. 아직 시장이 완벽하게 문을 다 안 연 것 같아요. 네, 우선은 애들 좀 먹을 과일, 바나나하고 야채하고 계란만 샀고, 제가 조금 있다가 이제 생선 종류 사러 나올 때 다시 한번 좀 사갖고 들어가려고 해요. 원래 놀러 오면은 뭐 재밌게 노는 것도 중요한데 제일 중요한 게 또 먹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데 오면은 음식을 좀 더 신경을 많이 씁니다. 뭘 많이 먹는 것도 중요한데 또 맛있게 먹는 것도 중요하고, 그리고 뭐 끼니 때만 막 몽창 먹는 거 말고 중간중간 애들이 놀면서 배가 고파요. 그러니까 간식거리도 제가 좀 많이 준비를 하려고 해요. 그래야지 좀 즐거운 여행의 느낌이 있거든요. 오늘 아침은 이제 현지식입니다. 여기서 지금 밥을 먹으려고 해요. 저희가 좀 일찍 출발했어요. 왜냐면 오는 길이 막힐 수가 있기 때문에 막히면 또 시간 엄청 오래 걸리고, 그래서 새벽에 일찍 출발을 한 겁니다. 제 오랜 경험상. 근데 지금 일찍 오니까 아침을 또 해결해야 되는데, 이 볼리나오 자체가 조금 시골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맥도날드나 졸리비 이런 게 없어요. 세븐일레븐이 어떻게 보면 저희가 알만한 그런 곳. 그래서 이제 현지 식당에서 아이들 아침으로는 밥하고 꼬치하고 뭐 죽, 그다음 뭐 다른 반찬 놓고 이제 아침 먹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아우, 근데 또 아시죠? 인원이 많다 보니까 밥 나오는데 시간 엄청 오래 걸려요. 아침 간단하게 잘 먹고 이제 리조트로 이동합니다. 날씨는 오늘 최고예요. Good morning, mom. <laughs> Why suddenly very like very happy and like very kind? <laughs>
You arrived. You should be happy.
Thank you. Yeah. 아, 리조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SCL 가든 리조트고요. 네, 저는 볼리나오 올 때 여기만 와요. 이제 저기 보이죠? 예, 맘. 저랑 알고 지낸 지 15년째 됐고, 여기 메인 셰프가 웬만한 한국 요리를 다 해요. 그래서 재료를 사오면 한국 요리를 다 합니다. 그래서 음식도 좀 마음에 들고, 뭐 잠자리야 뭐 필리핀 스타일이 좀 불편할 수 있어요. 네, 뭐 지내는 거나 음식이나 다 마음에 들기 때문에 먹는 게 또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만 찾고 있습니다. 아유, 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저희 새로운 유학생 민주. 네.
벨라 미녀예요. <laughs> 우선 짐 좀 풀고 정리 좀 하고 다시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혜원아, 인사 한번 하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인사하라니까요.
저 이거 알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만 해.
근데 저 그거 알아요.
야,
원장님, 저 이거 지난번에 저 한국 갈 때 봤는데 이걸로 저 찍은 거예요? 저
몰라.
맞아.
있던데요?
그래?
저 있던데요? 저 정리하고 있던데.
아니, 저도 그때 사진을
또 마지막 출연입니다.
자,
또 마지막 줄이야.
또 시작됐어요. 또 시작됐어요.
에헷.
여기에 오는 가장 큰 이유는, 네, 지금 보여드릴게요. 지금 만나러 갑니다. 네, 보시면 알 거예요. 자, 대박이지 않나요? 대박. 네, 지금 여 바로 앞이, 리조트 바로 앞이 바다고, 지금 물이 다 보여요. 제가 이따가 옷 갈아입고 물에도 들어가서 물이 얼마나 맑은지도 좀 보여드릴 텐데, 그냥 가만히 있어도 마음이 편해지는 그런 풍경입니다. 여기 이제 의자에 앉아서 앞만 보고 있어도 마음이 뻥 뚫려요. 그리고 밤에 저기 그네에 앉아서 사진을 찍으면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 노을 질 때 모습이 최고예요. 어떻게 찍어도 뒷배경이 바다면 굉장히 예뻐요. 저번에 선생님들하고 팀빌딩 갔을 때 거기도 좋았는데 거기에 비하면 여기는 훨씬 좋죠. 네. 우선 저도 들어가서 짐 좀 내려놓고 옷 좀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 짐 정리 마치고 첫 번째 spot으로 동굴 수영에 왔습니다. 보자, 금액이 entrance fee 250. 네, 그 다음에 수영 안 할 경우는 200페소. 와, 또 올랐어. 네, 저 처음 올 때만 해도 여기 20페소였는데 그거 뭐 오래됐죠? Good morning, 19.
Morning. 19. For swimming, sir?
Yeah. Swimming.
Okay. For a while, sir.
Yeah.
4,750, sir.
People group case discount, no more discount.
Okay. <clears throat> Okay, I will give you one pax discount.
네, 오케이. 그러면은
I will give you one person discount.
5,000.
1, 2, 3, 4, 5. I receive 5,000.
Yeah. 여기 오래 다녀서 저는 알죠. 네, 그룹은 할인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얘기했더니 한 명 거 할인 받았습니다. Only one.
Address.
1, 2, 2, 3, 4.
Here, sir. 1, 2, 3,
4, 5, 6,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2, 15, 16.
in and you're free.
아, thank you.
Thank you, sir.
네.
Enjoy.
야, thank you. 물가가 안 오른 게 없습니다. 필리핀도.
야, 250페소라. 진짜 저 여기 처음 왔을 때, 예, 10년도 넘었죠. 그때 20페소? 10페소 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보면 약간 관광지처럼 조성해놔가지고 지금은 돈을 좀 내야 됩니다. 그래도 왜 여기에 오는지에 대해서 안에 가면 아실 거예요. 네. 자, 이거 하나씩 나눠주세요. 애들 팔에 채워주세요. 노란 것만 제 거고. 네. 자, 첫 번째 spot에서 사진 한 장 찍고 들어갑니다. 여기가 이제 두 번째 spot입니다. 동굴 올라갔는데 여기서 찍으면 사진이 굉장히 잘 나와요. 자, 다음 팀 준비하세요. 애들이 이렇게 사진 찍어주는 게 다 시간이 지나면 우리가 그러잖아요. 남는 건 사진뿐이라고. 엄청난 추억이 됩니다. 또 동굴 안에 들어갈 때 부딪힐 수 있기 때문에 모자.
안전 장비.
뭐라고 혜원아? 혜원아 뭐라고? 다시 얘기해봐. 어떻게 해서든지 원장님 출연 한번 하려고 너 자꾸 그런다. 한번 해봐. 혜원아 이거 뭐라고? 알았어, 안전장비. 이제 동굴 안으로 들어갑니다. 와, 껌껌하죠? 어이구야. 여기 손잡이가 있는데 꼭 잡고 가야 돼요. 안 그러면 불안합니다. 얘들아, 손잡이 꼭 잡아. 옆에 잡아야 돼. 네. 제가 우선 선두로 내려가고 있고요. 와, 빨리빨리 내려가야지.